얼마 전에 제가 프리셋을 공유를 했었는데요. 그 프리셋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다빈치를 실행을 하시고 Edit 페이지에서 위로 올라오셔서 Effect Library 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돋보기 모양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퓨전이라고 해주세요. 그러면 Fusion Composition이라는 게 생기는데요. 이거를 드래그해서 밑에 놓으세요. Fusion Composition을 사용을 하게 되면 보통 오 초 정도 이렇게 아, 사용이 되게 되고요. 저도 역시 오 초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대로 바로 사용을 할게요. 늘리고 싶으시면 여기서 늘리시면 되고 줄이고 싶으시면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어, 줄이시, 줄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퓨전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퓨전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미디어 아웃만 보이게 되는데요. 이 녀석은 오른쪽으로 좀 밀어두고요. 참 그 전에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어, 프리셋을 당연히 다운을 받으셔야겠죠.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이나 아니면 오늘 올려드리는 이 영상 아래에 설명란에 보시면은 다운로드 링크가 있을 거예요. 다운을 받으신 다음에 저는 여기다 저장을 했는데요. 저장을 하고 그냥 drag and drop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미디어 아웃을 좀 가까이 불러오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맞추도록 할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노드가 굉장히 많아서 복잡해 보이는데 사실은 똑같은 게 반복되는 거예요. 처음에 여기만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 이 나머지는 제가 계속 반복해서 copy and paste를 한 거거든요. 그리고 이 뒷부분이 조금 달라지는 건데 그 외에는 대부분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때 필요한 부분은 아무래도 글씨 부분을 바꾸는 거하고 배경색을 좀 원하는 대로 바꾸게 되면 크게 이상 없이 이 프리셋을 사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가장 먼저 아, 해야 될 부분은 이렇게 노드가 있는 상태에서 맨 마지막 노드인 merge 파이브를 드래그 해가지고 미디어 아웃에 연결하세요. 그러면은 오른쪽 뷰어에 나오게 되죠. 오른쪽 뷰어에 나오는 이유는 미디어 아웃이 지금 두 번째 여기가 선택이 되어 있어서 그래요. 글씨가 있는 부분은 다 텍스트로 쓰-, 쓰여져 있어요. 텍스트 일, 텍스트 일 다시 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총 네 개가 있는데 맨 처음 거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텍스트를 선택을 한 다음에 일 번을 눌러서 왼쪽에 나타나게 했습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필요한 부분은 이 다빈치라는 글씨를 사용하시게 목적에 맞게 바꾸는 거잖아요. 프레임 레이트이 이십사이기 때문에 이십사 프레임마다 일 초가 되는 거잖아요. 제가 그리고 일 초마다 글씨가 계속 바뀌게 했어요. 이십사 프레임 일 초, 그리고 사십팔 프레임 이 초, 그러면 이렇게 리졸브로 바뀌죠. 다시, 어, 육십 프레임인가요? 칠십 프레임이죠. 칠십 프레임 이렇게 퓨전 뭐 이런 식으로 바꿨는데 <clears throat> 이건 칠십이로 갔네요. 이런 식으로 대략 일 초마다 아, 글씨가 바뀌고 이 사각형이 아, 회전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먼저 다시 말씀드리면 텍스트는 여기서 글씨만 바꿔주시면 돼요. 원하시는 텍스트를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이걸 누르고 이제 글을 바꿔주면은 이러면 이십사 프레임으로 돌아가 보면 다빈치로 이렇게 변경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조금 더 예쁘게 뭔가를 꾸미시고 싶으신 분들은 또 뭘 할 수 있냐면 일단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Character Level Styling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아래다가 이렇게 글씨를 쓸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글씨가 더 많아지겠죠. 그런데 위에 글씨와 아래 글씨 사이즈를 다르게 하고 싶으시면 조금 전 말씀을 드렸던 Character Level Styling이 어, 활성화가 된 상태에서 Modifiers로 오세요. 그리고 나서 아래에 있는 글씨를 작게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드래그를 해서 전부 선택을 해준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열리거든요. 사이즈를 이렇게 줄여주시면 위에 것과 아래 글씨가 사이즈가 바뀌게 돼요. 색깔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색은 쉐딩에 오셔가지고 여기서 원하시는 색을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바뀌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일단 이 안에 있는 글씨를 더 쓰고 더 추가하고 그리고 색을 바꾸고 사이즈를 줄이는 방법까지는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에는 이 글씨 뒤에 있는 이 배경색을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배경색이 뭐 그렇게 제가 예쁜 걸 선택을 하지 못했는데 이 색을 바꾸는 방법은 백그라운드에 와서 바꾸시면 돼요. 백그라운드에 오셔가지고 지금 이 색이 선택이 되어져 있는데 원하시는 색을 선택을 하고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이러면은 색이 지금처럼 바뀌게 돼 있죠. 그럼 마찬가지겠죠? 두 번째 글을 바꾸고 싶으시면 텍스트 일 다시 원에 오셔서 글을 바꾸시고, 그리고 색을, 배경색을 바꾸고 싶으시면 백그라운드 일 다시 일에 오셔가지고 원하시는 색으로 이렇게 변경을 하면, 변경을 하면 이렇게 바뀌게 되어 있죠. 그럼 마지막으로 완전 밖에 있는 이 색을 변경하고 싶으시면 맨 아래에 있는 백그라운드 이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제가 이 백그라운드의 경우에는 이렇게 선택을 해보면 키프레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키프레임마다 바뀔 때마다 색이 바뀌게 되어 있거든요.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백그라운드 이를 선택을 하시고요. 오른쪽으로 오셔서 칼라 오른쪽에 있는 키프레임 화살표가 있잖아요. 이걸 선택을 해보시면 알아요. 왼쪽으로 먼저 한번 가볼게요. 가장 먼저는 첫 번째까지 일 초 동안은 이런 분홍색을 제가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한 칸 옮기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약간 회색 계통의 색이 있고요. 다음은 약간, 어, 연녹색인가요? 이게 무슨 색이죠? 이런, 이런 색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또 이것도 무슨 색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색으로 제가 바꿔놨어요. 그래서 이 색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대로 이렇게 오셔가지고 색을 원하시는 색으로 변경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변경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 것도 변경을 하고 싶으시면 화살표를 누르고 또 오셔가지고 원하는 색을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러면 이렇게 움직이면서 네 가지 색을 모두 바꾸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주 대단한 건 아니었지만 아, 여러분들 시간도 좀 절약을 하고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요. 어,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저는 손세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